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에요. 아, 중앙은행이 돈을 정말 엄청나게 풀면서 금융 환경, 이 규칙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느낌? 이거 많이 받으시죠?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뭐 부의 대이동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큰 변화가 있었죠.
네. 그래서 오늘 오건영 전문가의 책 부의 대이동, 이걸 바탕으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지금 같은 이 격변기에 자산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어, 단순히 뭘 사라, 마라 이런 거 말고요. 왜 요즘 달러나 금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좀 파헤쳐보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 책이 사실 뭐랄까 어떤 투자 지침서라기보다는요. 이 변화된 금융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고 스스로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음, 사고의 틀을 제공하는 데 좀 더 중점을 둡니다.
아, 사고의 틀이요.
네. 그래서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 거시경제 개념부터 시작해서 달러와 금의 역할까지 한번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짚어볼 게 역시 그 중앙은행, 특히 미 연준의 양적 완화 큐이잖아요. 이게 시장 판도를 확 바꿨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이었죠? 이게 간단히 말하면 돈을 막 찍어서 자산을 사들인다는 건데 파급력이 엄청났죠?
그렇죠. 핵심은 그 막대하게 풀린 돈, 그 유동성이 어, 실제 경제를 살리기보다는 자산 시장으로 거의 다 흘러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아, 실물 경제보다는 자산 쪽으로요?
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좀 떨어지면 어, 이건 무조건 매수 기회다 하는 비티디 심리. 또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에 투자하는 에프오엠오 현상. 그리고 아, 주식 말고는 답이 없다는 티나 같은 심리들이 막 확산됐죠.
네네.
결과적으로 보면 자산 가격은 엄청나게 오르는데 뭐 월급 같은 실질 소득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좀 부진하니까 자산을 가진 사람하고 못 가진 사람 간의 격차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이른바 K자형 회복, 이게 딱 나타난 겁니다.
K자형 회복이요?
네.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한 현실인데 성실하게 저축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손해보는 것 같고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은 큰 이익을 보는 듯한 그런 현상들에 대한 문제의식이 담겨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냥 월급 모으고 저축하는 방식만으로는 이 자산 격차를 따라잡기가 너무 어려워진 구조가 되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게임의 룰이 바뀐 셈이니까요.
음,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근데 책에서는 의외로 달러를 굉장히 주목하더라고요. 특히 그 달러 스마일 이론, 이게 좀 흥미로웠어요. 보통 위기 때 강하거나 아니면 좋을 때 강하거나 한쪽일 것 같은데 양쪽 다 강하다니요?
아, 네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달러의 아주 독특한 특징이죠.
달러 스마일 이론은 말 그대로 두 가지 극단적인 상황에서 달러 가치가 오히려 오른다는 걸 보여줍니다.
두 가지 극단적인 상황이요.
네. 첫째는 글로벌 금융위기처럼 아주 그냥 극심한 불안감이 시장을 덮칠 때 모두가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자산, 바로 달러를 찾게 되니까 수요가 몰려서 가치가 오르는 거고요.
내 안전자산 선호.
그렇죠. 그리고 둘째는 정반대로 미국 경제가 다른 나라들보다 월등히 좋아서 전 세계 투자 자금이 전부 미국으로 막 몰려들 때, 그때도 달러 수요가 늘면서 강해진다는 겁니다.
아, 위기 때도 좋고 미국만 잘 나가도 좋고.
네. 그래서 위기 시에는 이게 궁극의 보험 역할을 하고 또 미국 주도의 성장기에는 그 자체로 투자 대상처럼 기능하는 거죠. 이런 이중성이 달러의 힘인데 특히 우리나라처럼 기축통화국이 아닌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안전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위기에도 강하고 호황에도 강하다니 정말 독특한 자산이네요. 오, 그런데 달러와 함께 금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잖아요. 이것도 보통 안전자산이라고는 하는데 책에서 보는 관점은 그냥 안전자산, 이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금을 단순히 주식 폭락하면 무조건 오른다, 이런 만능 보험처럼 생각하면 좀 곤란할 수 있습니다. 책에서 강조하는 금의 진짜 가치는요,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방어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화폐 가치 하락의 방패요.
네, 여기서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금 가격이 달러의 그 명목, 가치, 그러니까 액면가보다는 실질 가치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실질 가치라는 건 이제 실질 금리, 즉 명목 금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뺀 값이죠.
아, 그러니까 실질금리. 은행에 돈 넣어두거나 채권을 사도 물가 오르는 것만큼도 못 받을 것 같을 때, 그러니까 돈의 실제 구매력이 떨어질 것 같을 때, 그럴 때 실물 자산인 금이 대안으로 떠오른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중앙은행이 경기를 살리려고 기준금리를 낮추고 돈을 막 풀면 시중에 돈은 많아지는데 그 돈의 실질적인 가치, 즉 구매력은 떨어지기 쉽잖아요. 바로 이럴 때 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부각된다는 논리죠.
네네.
최근 몇 년 동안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진짜 기록적으로 금을 사들인다는 뉴스 가끔 보셨을 텐데요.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결국 그럼 달러와 금, 이 두 가지를 약간 상호 보완적으로 가져가는 게 이 책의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정확히는 달러와 금을 상호 보완적인 어떤 헤지, 그러니까 위험 회피 수단으로 활용하라는 제안인 거죠.
헤지 수단으로요?
네. 달러는 금융 시스템 자체가 흔들리는 그런 유동성 위기, 갑작스런 충격에 대한 즉각적인 보험 역할을 하고요.
금은 그런 위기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중앙은행이 돈을 풀면서 결국 발생할 수 있는 화폐 가치의 하락, 즉 인플레이션에 대한 좀 더 장기적인 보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현대 중앙은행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고려한 어, 이 단계 방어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이 단계 방어 시스템, 흥미로운 비유네요. 그런데 이 책의 아이디어가 또 현실에서 시험대에 오르기도 했었죠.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고 금리도 막 가파르게 올랐을 때요. 그때 보면 달러는 예상대로 강세를 보였는데 금은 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요?
아, 네네. 아주 예리하신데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워낙 금리 인상이 빠르고 강력했기 때문에 달러의 실질 가치가 오히려 올라가면서 금 가격이 초반에는 좀 힘을 못 썼습니다.
네, 그랬죠.
이처럼 이론과 현실 사이에는 항상 여러 변수들이 존재하죠. 어, 게다가 최근에는 또 에이아이 기술 혁신 같은 아주 강력한 새로운 성장 테마가 나타나면서 이 책에서 강조했던 방어적 자산, 그러니까 달러나 금과 이런 새로운 성장 자산, 뭐 기술주 같은 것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 이게 또 새로운 고민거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부의 대이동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단순히 뭐 달러나 금을 사라는 차원을 넘어서서요. 이 변화된 금융 시스템 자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고 다가올지 모를 위험에 대비하는 어떤 생각의 틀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핵심은 리스크 관리죠. 금융 환경은 뭐 앞으로도 계속 변할 테니까요. 이 책에서 제시하는 분석 틀을 하나의 기준으로 삼아서 현재 상황을 계속 진단하고 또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해 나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럼 청취자분들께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금융 시스템의 어떤 불안정성에 대비하는 방어 전략, 그리고 동시에 에이아이 혁신처럼 놓치기 아까운 새로운 성장의 기회에 대한 참여. 이 둘 사이에서 당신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과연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아마 이게 앞으로 우리 모두가 계속 고민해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